배는 고픈데 요리는 귀찮고 이럴 때 냉장고에 계란이랑 파가 있다면 이게 최선입니다. 햇반은 뚜껑 다 뜯어서 2분 돌려주세요. 계란 2개에 소금 한 꼬집, 식용유 한 스푼, 그리고 밥도 넣고 풀어줍니다. 기름 두르고 중약불로 예열하다가 파 넣고 볶아주세요. 파가 살짝 노릇해지면 계란물 넣고 수분을 날린다는 느낌으로 볶아줍니다. 물기가 없고 밥알이 잘 굴러다니면 수분이 날아간 거니까 이제 강불로 바꿔줍니다. 이때 한번 간 보고 소금, 후추 추가해주세요. 햇반 뚜껑을 다 뜯어서 2분 돌리라고 했잖아요. 제가 처음 했을 때 볶음밥이 아니라 계란죽이 됐어요. 왜 그런지 찾아보니까 계란이 많거나 밥에 수분이 많으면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햇반을 안 돌리고 하는 분들도 많은데 김호윤 셰프님은 햇반을 안 돌리면 밥이 안 익을 수 있으니까 1분만 돌리라고 하고, 이연복 셰프님은 뚜껑을 다 뜯어서 돌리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 뚜껑을 다 뜯어서 하는 게 더 잘 되고 맛있는 것 같아요. 보통 간단하게 먹을 때 계란 후라이 많이 하잖아요. 계란 후라이 하는 거에 파기름 내는 것 정도만 추가된 거라서 간단하고 맛있으니까 이거 한번 꼭 해보세요. 그리고 여기에 스팸이나 새우, 굴소스나 치킨 스톡 이런 거 넣으면 훨씬 맛있는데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